야, 잘 분간이 안 된다.
에?
그거 입고 가니까, 어? 분간이 안 된다. 사람이. <laughs> 야, 한번 뒤돌아봐요. 아, 사람이구만. <laughs> 비 많이 온다.
숲속에 있으니까 잘 생각이 안 되죠.
아, 그건 참 찾기 힘들어요.
네. 이 색깔은 완전 경치가 좋은데 막 그러니까.
비 오는 거.
응.
비 많이 오고.
오늘은 딱 되네, 그래. 나 혼자 너무 많이 오면서.
빗소리. <laughs> 비 떨어지는 소리, 우와.
그래.
비가 뭐, 굵은 불방울이 막, 나무에 맺혀가지고 떨어져. 어이.
그러니까 단체가 내려가. 그죠?
글쎄, 물 내려오고.
반가워요. 운동하러 오셨구나.
예.
비 오는데. 예수님 믿고 우리 천국 복 받읍시다.
예.
네, 정상 주고 갈게요.
예, 고맙습니다.
네.
산을 준비해서 다행입니다. 천천히 내려가세요. 오, 오, 놀래라.
아무도 말도
아, 왼쪽에,
또, 천천히 내려오세요, 천천히.
가는
몸이 안 좋은가 본데.
반갑습니다. 비 오는데도 올라오시는 분이 계시네.
<laughs>
<laughs> 인생의 정상은 천국입니다. 예수님 믿고 같이 인생의 정상 정복하세요.
아멘. 할렐루야.
좋은 하루 되세요. 여기는 며칠만 살다 가야 돼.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비 오는데 우산 들고 오셨네. 예수님 믿고 같이 천국 복 받으시다.
어울린다.
천국 누리며 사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오랜만이에요.
할렐루야.
부지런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가 무슨 뜻인지 난 몰라.
아이,
그냥 좋은 얘기라는 것만 알아.
이제 알아요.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아, 좋다는 좋은 뜻이지 뭐.
하나님을 이야기하라.
할렐루야 그러면
에이,
예.
좋은 거는 좋은 거니까.
갔다 오시라고 시간 걸리겠다.
네, 가요.
아, 식사 안 했죠, 아직?
네, 갔다 오래.
예, 갔다 와서 하세요.
예, 천천히.
조금 몇 개 먹으면 더 맛있어, 가서.
근데 많이 좋아지신 것 같아요.
건강해 보인다.
응.
많이 건강해 보여.
좋아지려고 이 난리 치는 게 좋아져야지 뭐.
응, 좋아지셨어요.
<laughs>
더 나빠지지만 않으면 되지 뭐.
아, 좋아질 거예요.
아유, 그럼요. 그래, 건강하게 사시고 영원한
예, 가요.
예.
천국까지 꼭 누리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예수님 믿고 천국 꼭 누리며 사세요.
아멘.
반갑습니다. 이쁜 아가씨. <laughs> 아이고, 하얀 비옷 입고 하얀 우산도 입고 너무 좋다. 그대로 이쁜데. 예수님 믿고 이쁘게 그렇게 영원히 갑시다. 예, 이 땅에서 천국 누리며 사세요.
누가 심어다 놓은 꽃 같다. <laughs> 하나님께서 갖다 심어놨어요. 그죠? 하나님께서 심어놨어요. 하나님을 감사하세요. 하나님을 나타내세요. 하나님을 자꾸 말하세요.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비 오는 날 뭐 행사 있었나 봐요. 아유, 여기 케이블카 타고 내려오시는구나.
예, 정상에 갔다 오셔요?
아, <laughs> 아니, 우리는 등산 갔다.
뭐 남자의 자격에 청춘 합창단이 오시나.
절차에.
전부 다 그 모습이.
아, 절차에 공부하고.
아, 차 공부. 아, 그래, 건강하게 그래.
청춘 합창단 나오는 사람 같은데, 전부 다.
맛있는 차도 마시고.
응? <laughs> 모델 깐들, 모델 깐.
건강하게 그냥 가시다가 이 천국까지 같이 가야죠.
오늘 너무 멋지신데요?
어?
옷 입으신 거.
아, 이거 항상 준비하고 다닙니다.
예. 예.
산에 매주 오니까 비가 뭐 언제 올지 몰라요.
앞에 이거 아시죠?
네, 저 같이.
<laughs> 예.
천국 꼭 가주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이고, 멋지십니다. 바구니 들고 가더니 멋지시네.
남자분이 가진
<laughs>
바구니가 아주 이쁘장하게.
응, 멋지네.
응?
차 동호회. 이리 오세요, 이리. 그거 넘어져요.
이 의상이 아주 심상치 않습니다, 이분은.
동호회. 구두 신고. 구두 신고 굉장히 미끄러워요.
아니에요, 운동화예요.
어?
운동화예요? 아, 미끄러워요.
오늘 마침 운동화라서.
아니,
아,
의상이 심상치 않아요. 어? 지금 의상이 심상치 않아요.
오늘은 교복 입고 왔어요.
<laughs> 어?
교복한다고. 근데 비가
아이고, 이쁘시다.
뭐 그런 행사하는가 봐요.
행사가 아니고 그냥 하나 수업을 연습하는 거예요.
아, 자, 생각해주세요. 그래. 재밌게 가셔야지. 그래도 그건 또 잠시잖아.
그럼.
잠시고, 그죠? 우리 인생은 다 천국을 향해 가고 있기 때문에 언제라도 가야 되니까, 언젠가는 가야 되니까 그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아, 맞아요. 음,
우리가 다 지금 보험도 들고 준비를 하잖아요. 응? 생명보험도 들고 교육보험도 들고.
음.
진짜 들어야 될 보험은 천국 보험이거든? 근데 그건 안 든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아,
안 죽을 줄 알고 안 갈 줄 알고.
아,
그리고 이게 진짜 생명보험이, 영원한 생명보험이 천국인데, 그 보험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 오셨다는 사실을 믿고, 죄용서받는 게 그게 천국 보험이에요.
아,
그거는 그건 누구나 다 들어야 돼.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 고향이 우리 천국이기 때문에 아무도 안 가면 안 되거든. 근데 문제는 죄 때문에 안 가려고 해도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죄를 없이 하려고 착한 일도 하고 돌도 닦고 막 이렇게 방법을 다 쓰잖아.
음,
근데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안 돼요. 자기 죄인은 어떻게 자기 죄를 닦겠어요, 그죠?
음.
감옥에 있는 사람이 자기 죄 스스로 닦을 수가 없잖아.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대신 죄값을 십자가에서 대신 죽어주시는 거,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죄값을 받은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 아버지이기 때문에
해줘야 돼야 되죠, 그럴 때.
우리 자식들이 그렇지.
아멘, 이러고. <laughs> 우리 언니.
다 영원히 고통당하는데 갈수록 가면은 안 되잖아. 자식이 안 되는 걸 볼 부모가 어딨어요. 그러니까 대신 오셔갖고 대신 죽어주시고 부활하시는데 그 선물이라 그래요. 그 천국은. 내가 잘해서 가는 게 절대 아니고. 선물 꼭 받으시고 이쁘신데 이렇게 이쁘시게 영원히 행복하게 사세요.
음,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들고 내려갈게요.
하나 물어봅시다. 이쁜 부인이니까 이쁜 옷을 좋아하잖아. 근데 왜 이쁜지 모르지.
제가요?
하나님 이쁘게
저니까요. <laughs>
이쁘게 만들어 주셨잖아.
만드셔서 이쁜 거야, 하나님이.
<laughs>
그래, 애들한테도 그래, 자꾸 축복하고.
네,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또 왜 하나님이 이쁘게 만드셨겠어? 천국에서 이쁘게 영원히 있으라고.
같이 살자.
그지?
네, 알겠습니다.
영원히 있어야지. 그지? 예, 잘 만났어요.
행복하세요.
감사해요.
고마워요.
예, 또 만나면 또 좋겠습니다. 천국에서는 꼭 만나야 되고.